어, 하나님의 은혜와 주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 가운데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요, 어, 일상 속에서 참 많은 것들을 좋아요를 누르며 살아갑니다. 아, 친구의 멋진 사진, 재미있는 영상, 새로 나온 게임 소식에 반응하며 누구나 좋은 것, 더 나은 삶을 원합니다. 그래서 좋은 성적, 좋은 학교, 좋은 친구, 좋은 물건을 얻기 위해서 애쓰며 마치 에스엔에스의 피드를 채우듯 내 인생을 좋아요로 가득가득 채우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원하는 것을 얻고 좋아요를 눌러도 그 만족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밤새워 게임 레벨을 올려도 다음 날이면 허무하고, 갖고 싶었던 옷을 사 입어도 금세 다른 신상이 눈에 들어온다는 것이죠. 남들과 비교하면 여전히 부족해 보이고 마음 한편에는 알 수 없는 허전가, 허전함이 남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단순히 살아가는 것을 넘어서 더 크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도록 갈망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때문에 사람은 언제나 삶의 의미와 존재의 가치를 묻고 진정한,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 헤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풍성한 삶에 대한 갈망에 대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삶으로 초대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알아가고 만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읽어볼 텐데요. 우리 성, 어, 주보에 보시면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시작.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오는 것뿐이다. 나는 양들의 생명을 얻고 또 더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 아멘. 어, 예수님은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생명과 풍성한 삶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생명과 풍성한 삶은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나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은 생명을 그저 숨쉬는 것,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풍성한 삶이란 돈과 물건을 아주 많이 소유하는 것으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명은요, 그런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생명. 그렇습니다. 이 생명은요, 그저 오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전혀 다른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닌 빛 가운데 살아가게 됩니다. 죄와 사망의 지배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통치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과 풍성한 삶 속에서 우리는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고 내가 왜 이 땅에서 살아야 하는지의 진짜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감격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은요, 우리로 하여금 남과 나를 비교하며 괴로워하지 않게 합니다. 죄책감에 눌려 살지 않게 하고요, 참된 평화와 자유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신 생명 안에서 풍성한 삶은요, 그 삶은요, 전혀 문제없는 삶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나에게 생명을 주시고 풍성하게 하시는 예수님이 함께한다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주시고자 하는 참된 생명과 풍성한 삶입니다. 세상의 좋아요와는 비교할 수 없는 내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만족과 기쁨의 풍성함임을 기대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생명과 풍성한 삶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요, 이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하게 됐을까요? 예수님이 이런 놀라운 생명과 풍성한 삶이란 선물을 준비해 두셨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허전하고 목마르고 다른 사람 신경 써야 되고 좋아요가 됐는지 안 됐는지, 내가 오늘 입은 옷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그렇게 그렇게 살피는 아주 피곤한 삶을 살게 됐을까요? 그 이유가 오늘 읽었던 본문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앞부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그 풍성한 삶, 생명을 잃어버렸던 이유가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 기억하시나요? 바로 도둑 때문입니다. 어, 성경에서 기록한 이 도둑은요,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죄와 사탄을 가리킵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의 사이를 갈라놓고요, 우리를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세상은요, 이것만 더 가지면 행복해질 거야. 이 단, 이 단계만 넘어서면 더 완벽해질 거야. 이거 고치면 더 예뻐질 거야. 그렇게 우리를 유혹하지만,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채워가고 바꿔보고 애써보지만 어떨까요? 점점 더 공허해지고 점점 더 불안해진다는 거예요. 속이고 유혹하는 사탄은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기쁨과 소망, 감사를 아주 교묘하게 훔쳐가고 결국 우리의 삶 전체를 무너뜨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밖에는요, 아무리 노력해도 결코 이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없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소망이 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습니다. 절망적인 우리의 인생 가운데 도둑에게 다 빼앗기고 또 빼앗길까 봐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우리 삶 가운데 예수님이 소망이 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명으로 풍성한 삶을 살도록 하겠다라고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영생은, 다시 말해서 행복은, 다시 말해서 구원은, 다시 말해서 복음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기서 안다는 것은요, 그냥 머리로 아는 거 아닙니다. 아, 나 교회 다녀, 그렇게 해서 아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진짜 고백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고자 하는 그 생명과 풍성한 삶에서 이 땅 안에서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명과 풍성한 삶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와이파이가 끊겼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가 다시 연결되는 순간 모든 것들이 가능해지는 것처럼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연결될 때 비로소 충만함, 풍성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죄와 사망이라는 도둑에서 모두 것을 빼앗긴 우리에게 진짜 생명, 풍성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풍성한 삶은요, 우리가 죽어서 천국에 가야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바로 오늘 여기서 시작되는 것이 생명으로 풍성한 삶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도둑은요, 우리의 기쁨을 훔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어요. 이게 없으면 안 될 것처럼 말해요. 그래서 우리를 늘 늘 그렇게 고난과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살게 하죠. 하지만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진짜 자유와 만족과 영원한 생명과 풍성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그저 이천 년 전에 낡은 이야기로 들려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자리 바로 여러분을 향한 예수님의 그 생생한 초대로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마음속에 이렇게 외치고 있지 않나요? 내 삶은 너무 피곤해. 내 삶은 너무 불안해. 내 삶은 너무나 공허해. 내가 진짜 원하는 뭘까? 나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예수님은 그런 마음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진짜 만족, 넘치는 기쁨, 풍성한 삶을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텅 빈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곳에 헤매지 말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신 예수님의 초대에 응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온 것은 시작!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이 놀라운 약속이 오늘 여러분과 저와 삶에 시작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되는 복음을 찾아서 말씀 시리즈를 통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과 풍성한 삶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